안녕하세요. 제몽크입니다. 이번 상대는 쉔입니다. 어, 이 영상을 찍었을 당시에 쉔이 궁버프를 받아서 일 티어였습니다. 그래서 게임 돌리면 거의 쉔만 나왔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버프 당시에 쉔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 근처까지 갔었는데, 근데 지금 현재 영상을 만드는 지금도 승률이 오십삼 퍼센트에서 오십사 퍼센트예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자주는 안 나오는데 그래도 알아두면 훨씬 편합니다. 여기서 왜 아래에서 위로 가냐면요, 가끔 쉔들이 첫 번째 부시에 숨어있는 경우가 있어요. 쉔이 극초반에 거의 최강인데 사람들이 잘 모르고 때리러 갈 생각에 행복해 하더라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약할 줄 알고 갔더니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뭐야 왜 이렇게 세? 가 되는 거죠. 쉔 스킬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게 또 독특한 메커니즘이거든요. 이게 Q 스킬인데 데미지가 상당한데 공속도 줍니다. 어이가 없죠. 근데 이 검이 챔피언을 관통하잖아요. 데미지가 거의 두 배예요. 그래서 초반에 칼만 뒤로 두고 미니언 견제를 하려는 녀석들도 있어요. 이걸 안 한다는 건 상대가 벌써부터 손해를 보고 들어간다는 거예요. 초반에 모데랑 맞파밍을 한다? 이득이죠. 결국 후반 되면 쉔은 모데랑 딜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맞파밍만 해도 사실 이기기가 쉽습니다. 보시면 엄청 방어적이죠. 요즘 메타에 탱커가 라인전을 방어적으로 한다는 건 캐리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. 바보 같은 겁니다. 이 렙 때 칼이 뒤에 있고 도발을 맞게 되면 너덜너덜해집니다. 빠져줍니다. 도발이랑 칼을 안 맞았는데도 피가 저만큼 빠지는데 맞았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래서 쉔 실력의 판가름을 하는 방법이 라인전을 방어적으로 하냐 공격적으로 하냐예요. 그 외 장인들 있잖아요. 라인전을 보면 극상성이 아니면 웬만하면 엄청 공격적으로 해요. 쉔 같은 경우는 이 렙까지가 위험한 구간이고 삼 렙부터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. 이때부터 쉔이 앞으로 도발 쓰면 킬각입니다. 그냥 화끈하게 다리우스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
어, 참고로 잭스의 반격은 패시브 스택이 안 쌓이는데 쉔의 평타 보호는 스택이 쌓입니다. 쉔이 모데 상대로 초반 라인전 하다가 넘어졌다는 건 그 쿠키런 하트가 하나씩 없어지는 거랑 똑같습니다. 전에도 말했듯이 라인을 박아 놓으면 악순환이 오죠. 근데 여기서 웬만하면 방어하러 옵니다. 근데 이 방어할 때 주의점이 싸워주면 안 됩니다. 미는 라인에 미니언이 저만큼 있잖아요. 그럼 결국 저는 집에 갈 건데 피는 피대로 깎이고 라인은 라인대로 바뀌어서 패가 망신입니다. 그냥. 이러면 라인전이 벌써 끝난 거예요. 지금부터는 육 렙까지 라인을 계속 푸시해줍니다. 이 쉔들이 사실 라인전에 별 관심이 없어요. 육 렙에 어떻게든 로밍 가서 이득 벌려고 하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근데 이미 라인전이 끝나면 이게 카드가 궁밖에 없어요. 근데 궁으로도 이득을 못 본다? 그러면 쉔을 하는 이유가 없어요. 비싼 돈 주고 가게 들어갔는데 반찬만 먹는 거야. 지금 이 라인에 집을 가면 렙차가 나는데 모데 육 렙이랑 쉔 육 렙은 느낌이 달라요. 어, 제가 무난하게 육 렙을 찍잖아요. 그러면 쉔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. 라인전 똥을 막을지 다른 라인 똥을 만들어 버릴지. 여기서 두 개 다 못하면 그냥 지는 거예요. 지고도 픽창에서 당선되는 거예요. 지금 라인전만 봐도 숨이 턱 막히죠. 아, 고작 아까 그 일 킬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온 거예요. 근데 또 쉔이 정글러 호응이 좋아서 갱만 안 당하면 웬만하면 뒤집어질 일이 없어요. 진짜 설령 갱 당했다고 해도 주도권이 갑자기 넘어오진 않아요. 근데 이렇게 육 렙 찍으면 정글러가 갱 오기가 껄끄러워요. 이때부턴 시야를 다 잡아두고 무한 푸시를 합니다. 쉔에게 경고를 하는 거예요. 너 라인 나가면 타워 골드 전부 가져갈 거다. 이런 뉘앙스로 플레이를 해주세요. 그리고 혹시나 갱을 오면 정글러를 죽이세요. 쉔은 어차피 어시를 잘 먹어서 큰 의미가 없어요. 근데 정글러를 몇 번 죽이면 안 와요. 성장하기도 바쁜데 죽으면 오브젝트도 다 뺏기잖아요. 그럼 결국엔 누가 당선이 될까요? 정글러가 온전히 욕을 먹습니다. 그걸 잘 알아요.
아군이
보시면 이렇게 타워에 타고 있는 와중에도 딴 라인을 보잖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타려고.
그냥 하루 종일 맞아요. 너무 맞는 영상만 있어서 도중에 잘랐습니다.
학살 중
이렇게 푸시하면 저 타워 골드를 먹으면 됩니다. 그러면 쉔 입장에서 이제 답이 없어지는 거죠. 여기서 답답한 쉔이 타워를 끼고 싸움을 거는데 이미 체급이 달라요.
되었습니다.
혹시 모를 보호막만 빼고 점멸을 쓸지도 모르니까 궁다이브를 하면 깔끔하죠. 탱커가 저 자리에서 다이브를 당했다는 거는 사실 끝났습니다. 그냥 top은 게임이 끝났어요. 이제 중반부터는 쉔이 궁 쓰면 따라가기만 해도 쉔은 이제 미래가 없어요. 대참사죠. 근데 계속 따라다니기만 해도 쉔 입장에선 계속 대참사예요. 음, 아직 top은 게임이 안 끝났어요. 타워를 밀어야 이기는 거죠.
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타워 철거를 빠르게 해줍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렉사이는 폭딜이라서 그 한 번만 버티게 되면 사실 뒤에는 별거 없습니다. 사실 쉔이 참 대단한 게 라인전 내내 혼줄이 나도 꿋꿋이 열심히 했습니다. 웬만한 다른 사람들은 거의 이쯤 되면 게임 안 하거나 오픈한다고 하거든요. 타워를 밀었으니 top은 이겼습니다. 쉔은 그냥 라인전에서 끝내놓으면 사실 한타를 할 게 없어요. 라인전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서렌이 나오고 끝이 났습니다. 어, 뭐 유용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볼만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진짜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티어 상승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